자, 8번을 보도록 할게요. 그림과는 동일한 발사체를 빨대에 놓고 입으로 불어 수평 방향으로 발사. 약간 얘는 응용 모드이면서 유형이기도 하거든. 발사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으로 A는 발사체를 빨대 입구에, B는 빨대 출구를 넣은 경우이다. 그러니까 A 같은 경우는 발사체를 빨대 입구 쪽에 여기다 넣은 거죠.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출구 쪽에 이렇게 놨어요. 그림 나는 나의 P, 그 다음에 Q는 가의 A, B. 뭐야 이게? 나의 P, 미친 거지? PQ는 PQ. 이거 씨. 가의 A, D 발사를 통과하는 동안 발사체 받는 시간에 따라, 야, 이건 이 정도는 안다. 이게 후 불었으면 후 하고 발사지. 얘는 후 발사지. 그러면 시간은 누가 더 클 수밖에 없어?
A.
그쵸? A와 B 중에서 A가 더 클 수밖에 없겠네요. 라는 거 정도 잡. 그럼 딱 봐도 아, 얘가 A 시간이 이케요? 얘는 시간이 이케요? 그러니까 얘가 A고 얘가 B겠다. 오케이. 했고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라고 돼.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해석할 게 그래프를 한번 해석해 볼게요. 그래프를 해석해 보십시다. 일단 그래프를 보게 되면 무슨 그래프야? FT 그래프인 거 보이십니까?
네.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항상 얘기하지만 알겠지만 수학에서 그래프 나오면 무조건 두 가지를 포인트로 잡는다.
면적이랑
면적이랑 기울기지. 기울기를 복잡한 2차 함수까지는 커버가 되는데 복잡한 3차나 4차나 고차 방정식 같은 경우를 기울기나 면적을 조금 더 간편하게 풀기 위해서 나온 개념이 있죠. 그게 미분과 적분이라고 하는 아이야. 미분은 기울기를 구하는 거고 적분은 면적을 구하는 거거든. 뭐 들은 사람도 있겠지만 수학 그러면 어디에 갔을 때가 <clears throat> 수학 그러면 어디다? <clears throat> 미분 적분이지. 이게 미분 적분을 재밌어라는 애들이 종종 있거든. 진정한 변태가 된 거예요.
근데 그쪽 전공하면은 기본 된다고 하던데.
좋으니까 전공했겠지. 싫어하는데 전공했겠냐고. 혹시 입이 찢어져 본 적 있니? 자, 그럼 기울기와 면적 이때 보내줄게. 요거만 하고 여기 가야 될 사람 보내줄게. 시험 끝난 사람들은 시험 볼 사람은 공부하시고 시험 끝난 사람은 그냥 수업 들으시면 되고.
면적을 구해보자. 면적은 X축 곱하기 Y축이니까 F 곱하기 T네. 결국에 무엇을 의미하는 거야? 충격량을 얘기하는 것이야. 그때 충격량만 가지 말고 운동량의 변화량까지도 생각을 좀 해주십사 부탁을 드릴게요. 그런데 봤더니 면적을 봤더니 누가 A와 A가 Q가 되고 B가 P가 되는데 얘가 더 넓지? 시간이 그랬었어. 그다음 뭐 특별히 자 이제 해석해 보십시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지워버릴게요. 여기 해석이 됐으니까. 난 빈 프로젝트보다 TV가 더 편한 것 같아. 자, 혼잣말이었어요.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나에서 시간축, X축을 얘기하는 거겠죠. 곡선에 만드는 면, 아유, 앞에 말 다 잘라버리면 되지.
네.
그러니까 공부할 때 핵심어를 잡는 게 되게 중요한데 가끔 이제 보통 사람들이 문과형하고 이과형하고 대화할 때 대화가 좀 안 된다고 하거든. 그러니까 이과형들은 어떤 그래서 하고 싶은 의도가 뭔데, 하고 싶은 말이 뭔데, 그러면 그것 때문이야? 그럼 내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할까? 내가 이걸 해줄 수 있는지 없는지, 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되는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이과 스타일이야. 근데 문과 애들은 말을 돌려.
맞아요.
있잖아, 뭐 어쩌고서. 그래서, 그럼 어떻게 내가 이렇게 할까? 아니, 그건 아니고, 그럼 어떻게 이렇게, 아, 너하고 공감이 안 돼. 내가 원하는 건 공감이라고. 그래서. 그럼 이과 애들은 네가 원하는 게 공감이야? 그렇구나. 그러면 또 영혼이 없대. 어? 그렇구나. 그러면 장난치네. 난 진지한데. 그러면서 생각해. 이과들은 어떻게 하면 이런 소리를 안 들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
상종을 하지 않는다.
그때 이 문과들은 아 진짜 내가 원하는 거 몰라? 말을 해야 할 거 아니야? 말을 왜 내가 뭐 그래서 울어. 그래서 생각해. 어느 대목에서 울었을까? 이것 때문에 자기 감정에 컨트롤이 안 돼서 내가 말을 실수했나? 어떤 분이 실수했지? 라고 생각할 때 갑자기 문과가 얘기하지. 울고 있을 때 휴지를 갖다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아,
바로 갖다 줘. 여기 갖다 줘. 그리고 다시 생각해. 왜 울지? 왜? 이유는 간단해. 저 상대가 울지 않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어떻게 하면 안 울까를 생각하고 있는 중인데 왜 내 마음 몰라고 쳐 울고 앉아있으면 내가 어떻게 하냐고.
그럼 얘기를 해라. 근데 말을 해야 안 해. 그래서
안 하면 어떡해요?
그럼 이과는 또 이러지. 이런 데 항상 그럼 너는 내 맘 알아? 그럼 정냄이 없다고. 너랑 대화가 안 된다. 자꾸 지는 기분이야. 그래서 난 계속 해석을 해. 뭐지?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그 비논리에 대해서 한계점에 도달하면 이 사람은 두 가지 중에 하나야. 감정이 폭발해버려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분은 철저하게 외면해버립니다. 왜? 이성적이지 못한 인간들하고는 대화를 해봐야 자기가 아프다는 걸 알거든. 그래서 단절하든지 화를 낸다든지. 그래, 아유 집 가고 싶어.
아니에요.
아우 다리 떨지 말래.
없어서.
너 문과야 이과야? 소리.
몰라요.
서진이는 문과야 이과야?
문과.
그치, 문과지. 문과지. 선생님 왜요? 이건 아 근데요? 아 아니야, 얜 얘야. 문과를 가도 이과 수학이 굉장히 중요해. 수학 버리는 순간 일단 서울권 진입은 불가야. 어. 근데 너 문과에서 과학해야 될걸. 자, 보자. 내가 지금 신규생을 웬만해서 안 받고 있거든. 원래 받아야 되는 시즌인데 안 받고 있는데.
왜요?
어?
왜?
여기 세팅이 돼야 될 거 아니야.
학원 세팅하면
교재 세팅하고 테스트 교재 추가로 만드는데 약간 오류가 있어서 그거를 조금 너희들한테 지금 해보려고 하고 있어. 마루카가 아니야. 그냥 너희들한테 이제 시험 삼아 하는 거야.
막,
나도 그것까지는 안 해봤는데 할까 말까 고민을 한번 해보고 괜찮으면 죽진 않고 아니면은 또 수정해 보려고. 너희들은 마루타가 아니라 너희들은 아 경험치를 쌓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자, 나 그렇다고. 자, 면적이에요. 아, 면적이야. 충격량 연습해. 이거 연습하면 나중에 굉장히 스피드가 생깁니다. 충격량, 운동량의 변화야. 아유, 눈이 있으면 보세요. 오케이, thank you. A에 해당하는 그 A, 어유, 야. 보기 전에 먼저 앞에서 해석하면 지금 누가 A가 P야? 미친 거죠? 오케이, 버리면 되죠? 빨대를 빠져나온 순간 발사체의 속력은 A에서가 B에서보다 크다. 여기서 속력 쫄지 말고 그냥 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써봐. 운동량은 충격량인 거고 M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는 FT야. 근데 여기서 누가 더 커? 얘 입장에서 보면 A가 얘보다 크다라고 되어져 있죠.
그러면 처음에 쏠 때는 처음 속도는 얼마로 다 출발해야 돼? 0에서 출발하니까 질량은 둘이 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속력도 어떻게 돼야 돼? 속력도 A가 B보다 커야겠지요. 이렇게 알면 머릿속에서 얘가 이런 두 가지 차이야. 알면 머릿속 얘를 떠올려 놓고 쓰진 않지. 떠올려 놓고 대입을 할 건지, 그게 어색하면 써놓고 대입하던지. 근데 써놓고 하기를 추천해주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교재에 나와 있는 문제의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가 않아. 기초편이니까. 근데 심화편으로 가게 되면 되게 이 단어는 약간 문장형들이 많아. 그러면서 나중에 우리 얼마 전에 배웠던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뭐 뉴턴의 운동 법칙, 가속도의 법칙, 관성의 법칙, 작용 반작의 법칙이 같이 믹스가 돼서 나와요. 그러면 최소 얘네들이 믹스가 됐을 때 내가 어디서 막히는지 어디서 내가 뚫고 나가야 될지를 알 때는 머리보다는 절대 너희들 장난한 머리 믿지 마. 머리 똑똑한 거 믿지 말고 내가 눈으로 보는 것만 믿어요. 그래서 보고 체크하면서 내가 어디다가 더 살을 붙일지, 여기서 뚫고 나갈지, 안 되면 내가 어디다 대입을 해야 될지를 연습하는 훈련이 되게 중요해. 그것만 잘 되면 너희가 문과를 가던 이과를 가던 뭐 특목고를 가던 일반고를 가도 어디 가서 수학, 과학만큼은 빙구 소리 안 들을 거야. 연습만 충분히 되면. 그러면 좀 어떤 친구는 빨리 치고 나가는 거고 어떤 친구는 좀 더디게, 어차피 더디게 가도 막말로 한종이가 지금 공부 잘하고 정우가 공부 잘한다고 얘가 지금 서울연고대 갈 수 있을 것 같아. 서울대 때려줘도 못 가. 3년 반 뒤에 가지.
아, 그런 뜻이군요.
뭐 검정고시 봐서 조기 빨리 갈 수 있고 아니면 고2 때 뭐 카이스트 뭐 해서 뭐 조기 졸업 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 내가 많이 공부 부족하다고 해도 어차피 3년 반 뒤에 결정 나. 그럼 내가 빨리 고2 되기 전에 만들어 놓고 2년 동안 복습할 건지, 2년 해가지고 1년 반 동안 복습할 건지, 3년 해고 3, 5, 6개월 복습할 건지는 결국엔 피니시 지점 가서 똑같으면 될 거잖아. 실질적으로 대성에 다녔던 우리 애 중에 두 명 있었거든. 상훈이, 상민이, 상훈이가 형이고 상민이가 동생인데 둘 다 다 가르쳤거든. 이 집은 내가 10년 동안 가르쳤어. 두 새끼 다 가르치다 보니까. 근데 얘, 이 새끼 까먹었다. 둘이야. 근데 이 상민이는 중학교 때부터 공부를 잘했어. 거의 전교 10등을 밖에 벗. 그리고 얘는 대성고를 갔는데 고등학교 3년 내내 전교 5등, 1, 5등에서 10등 요 사이밖에 못 해봤어. 안에도 못 들어가. 되게 잘하는데 사교성이 되게 좋아. 이 사교성만 줄이면 전교 1, 2등이 되는데 그 사교성 때문에 전교 5등 안에 못 들어가. 근데 전교 5등, 10등 사이 계속 다녔어. 3년 내내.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한 70등, 80등 사이. 근데 하다가 얘가 고2 중반에 필 받아서 다 때려치고 정시로 갈 거야, 수능으로 갈 거야. 그리고 수능 공부를 딥당했어. 둘이 같이 했거든. 얘 3년 동안 하고 얘는 1년 반 했고 둘 다 한양 공대 들어갔어. 얘는 수시로 들어갔고 얘는 정시로 들어갔고. 아, 한양공대는 연고대급이라고 봐야 돼요. 근데 얘가 상민이가 학교에서 만났는데 볼 때마다 배앓이가 꼴리더래. 그래서 왜? 자기 3년 동안 했는데 쟤 2년, 1년 반 했고요.
좀 더 빡세게 했으면은 서울대가 눈앞에.
그 새끼는 서울대 갈 수도 있는 놈이야. 근데 성격상 안 돼. 근데 얘는 뭘 해도 될 놈이야. 친구들 관계가 되게 좋아. 어른들하고도 사이가 되게 좋아. 그러니까 이런 애서 장난기도 많아. 정우처럼 해맑아. 더럽게 해맑아. 근데 정우의 단점은 브레이크가 안 걸려. 장난치고 막 하다가 아, 저 인간이 좀 빡쳤겠네. 기분 나빠하는데 멈춰야 되는데 시연이 있지. Out of 아니야. 기분 나쁘다 말고 그냥 달려가잖아. 근데 막 장난치다가 기분 나쁘지 않게 개겨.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싫어하진 않아. 또 공부도 잘해. 근데 잘 밝아네. 애들 사이에서도 심지어 자전거 훔치러 같이 다니기도 해.
예?
그냥 자전거 좀 구해와라. 그랬더니 이 새끼가 자전거를 구해서 좋은 거야. 그래서 선생님 5만 원만 주세요. 그래서 야, 그거 어떻게. 아, 나중에 갑자기 훔쳐가지고 가져온 거야. 아무리 봐도 원장님한테 이런 자전거가 괜찮을 것 같다고 그걸 또 어디서 구했어. 이거를 절단기를. 해가지고. 그것도 머리가 좋으니까 똑똑해. 계획적으로.
절대 했어요, 진짜로. 그래서?
어떻게 했냐, 어떻게 했냐 했더니 얘를 이렇게 타이어하고 롤 사이에 이렇게 껴봤대. 왜냐면 이게 계속 있는 건지 아니면 왔다 타는 거 하는 건지 한 일주일째 걔가 계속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이건 타지 않는 자전거인 거야.
와, 똑똑하다.
그리고 이거를 절단기에서 옆에다 놔봤대. 누가 훔쳐가면 상관없는 거야. 내 인연이 아닌 거야. 똑똑한 새끼야. 그럼 이거 누가 훔쳐가도 모르.
뭘.
그다음에 얘를 들어서 다른 그 단지 옆에다가 갖다 놨대. 그래서 일주일 동안 방치했대. 이 정도면 가져가도 된다 이거지.
와, 이거 똑똑한데?
머리 좋은 새끼들은 이렇게 논다. 무식한 새끼 훔치다 걸리는 거야. 그때 절대 자기 혼자 하지 않는 거지. 이럴 땐 얘가 하고 이럴 땐 제가 하고 이렇게 하면 혼선.
돌아가면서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애들이 나쁜 짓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절도 먹어요.
걔는 괜찮아. 걔는 자전거지. 걔 상훈이는 오토바이도 훔쳐.
예? 그거 괜찮은 거 맞아요?
걔가 아 형이 미친 야 형이야 이 새끼야. 걔가
그거 괜찮은 거 맞아요?
아 형은 공부.